Good morning people, 여러분들, 아, 우리가 아, 이 세상에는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으로 독도 약인데 부처님을 통하면 다 약이 된답니다. 그래서 요번에 지금 우리가 모두가 몸의 약, 깨달음의 약, 물질의 약, 사랑의 약, 뭐 소원의 약, 그 약이 많이 필요한 시, 시대가 열렸죠. 그죠? 아, 뭐지, 코로나로 인해서 더 건강에 대해서도 또 전쟁과 그 막 욕심의 이 업의 병, 어, 이 세상의 모든 병을 치유하고 기쁘게 해주시는 약사 여래불 부처님 기도를 제가 무지개 기도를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십이월 십사일 인사동에서 여러분, 아, 스님이 전시회를 합니다. 제목은 약풀되어 구제하리. 그 약풀이 우리가 이 플랜트 식물 풀, 그런 약초 풀도 있지만 우리가 입으로 이 붙이는 풀, 그리고 대우주를 다 생명에 생명을 붙여주는 풀이 뭐냐면 바로 이 옴의 풀이랍니다. 이 옴의 풀이, 자, 이 옴풀 보면 묘약, 묘약, 약, 묘, 아, 이거는 어, 묘약, 이 밑에는 락이죠. 부처님이 얘기한 락, 해피하면 거기에 풀이 돋는데 묘한 약. 그래서 약풀되어 구제합니다. 근데 약풀이 사람들 어디로 붙느냐 하면 이 입으로 해서 다 붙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붙는데 스님이 너무 멋진 지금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이순우 보살님, 오주 보살님이 오셨어요. 근데 그 보살님이 말띠신데 우리가 우리 무지개 기도하다 보면 어, 그 말띠가 약사, 유리광, 여래, 파군성, 빨간 말이랍니다. 그래서 그 어른이 우리 그 이순우 보살님이 우리 해피만다라 아, 뭐지 법륜대학의 아, 동문회 회장이신데 너무너무 신기하게 지금 그 연로하시지만 그 빨간 약을 가지고 이제 약사 유리관 열에 우리 여기 절에 오셔서 인연 따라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 요번에 여러분 보세요. 너무 아름답죠? 색깔이 이 빨간 색깔. 이 별은 뭐죠? 북두 칠성, 아, 보이는 별 일곱 개와 보이지 않는 별 두 개, 그래서 아홉 별이랍니다. 이 아홉 별에 아, 오는데 이 별이 자 수미산의 해님과 달님, 에, 우주의 중심의 북극성을, 아, 북극성은 우리가 비로자나 부처님의 에, 왕관을 오지보관이라 해서 다섯 개의 별이 에, 쓰는 부처님은 바로 비로자나 부처님이고, 어, 별로 얘기하면 우리가 북극성을 얘기한답니다. 법신불이죠. 자, 북극성을 쓴 이 옴이, 옴의 수미산의 북두칠성의 빛이, 아, 북두칠성 빛이 뭘 타고 오느냐면 약사 유리광 여래불의 파군성별 빨강 말이 막 타고 옵니다. 여러분들 이제 무지개 말이라 그래서 스님이 아, 그날 전시회 때 말, 말이 여러 가지 무지개 말, 말이 북두칠성 어, 별을 빛을 가져오는데 옴이 풀이 되어서 오는 걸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데, 이 말이 하는 말, 즐거운 이 소리, 이 소리가 빛이죠. 이 칼라도 빛이고 소리 말하는 데보다 묘하게 성공 성취되었다. 그래서 이 그림 오주 말의 주인 빨간 말 오주보살님께 제가 이렇게 한번 너무 색깔이 아름다워서 수미산의 햇님 달림, 그죠? 너무 아름다운 이 말이 막 타고 오는데 이 말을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전시회에 요번에 그 주제와 소재는 햇님 달림 약사열의 북두구진의 아홉 부처님이 탄생하고 약사열의 부처님이 드신 약의 풀, 옴의 풀로 우리의 모든 병을 치유하고 크게 기뻐하고 크게 성취하였다. 그래서 스님이 계속 재밌게 여러분들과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하면서 십이월 십사일 인사동에 여러분들이 마구마구 몰려와서 약사 유리강 열애 부처님의 풀을 하나씩 받아 가실 수 있도록 스님이 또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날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드신 분들도 많고 뭔가 건강을 찾아야 되고 새로운 빛의 풀을 받아야 되는데 스님이 그날 오시면 약사 유리강 여래의 옴의 풀을 그냥 하나씩 선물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것도 있답니다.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요번 아, 겨울 십이월 십사일 지금부터 여러분 아, 친구 도반들에게 마구마구 어, 공유 좋아요 눌러서 이 기쁜 소식 동희 스님이 약풀이 되어서 아, 모든 사람 행복하게 하는 예, 기쁜 소식 우리 모두 함께 그날 일주일 한답니다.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